안녕하세요. 우주V입니다. 우주V 프리스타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는 허세고, 제가 뭐 잘하는 게 조금 잘하는 게 그 주제 파악할 정도로 되는 게 뭐 바둑이나 뭐 경마 이 정도는 주제 파악 되잖아요. 근데 왜 뒷모습 보이냐고요? 아, 세레모니 좀 하려고. 제가 공인이잖아, 공인. 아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얼굴은 보여드릴게요, 얼굴은. 한번 보여주고 싶어? 자, 한번 빠져볼까요? 오랜만에 등장합니다, 우주V. 됐습니까? 아니, 공인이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 이상은 안 돼, 나도. 아, 이게 스튜디오 없죠. 아니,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제가 막 이게 댓글 같은 거 하고 그러니까 뭔 사람이 밤에 잠도 안 자냐. 이게, 아, 내가 지위가 좀 있어. 계급이 있어. 이거 혹자들은 저보고 막 노숙자다, 뭐하다, 이거 하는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지위 있는 사람이에요. 어디 가면 공이냐. 다시 변신 좀 할게요. 뒷모습만 보셔봐. 제가 항상 두건을 자주 쓰잖아요. 마술하는 게 아니야. 이 두건을 이렇게 한 다음에 묶어. 그리고 뒤로 놔. 자, <clears throat> 제가 해외여행을 많이 해봤잖아요. 근데 두건 쓰는 걸 너무 잘 알아. 귀신이야, 귀신. 이거 두건 쓰기 더 해야 하면 내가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하나가 완성되는 거죠. 그럼 이걸로 끝이냐? 아, 이걸 하면 안 되지. 하나 더 해줘야 진정한 두건의 의미가 있죠. 하나가 더입니다. 드디어 우주V의 전투 모드가 시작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동안 우리 40대, 50대 분들이 20, 30대 그 방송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기가 눌려 있어. 이게 사실 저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 인터넷 그 초창기 세대잖아. 이거 알잖아. PC통신 못할 리가 있어요. 자, 아직 완성된 게 아닙니다. 공인답게 전투 모드 들어갑니다. 자, 들어갔습니다. 완전체 우주V. 그리고 기분 좋으시라고. 여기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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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사람이다. 예, 그 사람입니다. 이제 공인이니까 변신을 좀 했어. 아, 이런 데 있으면 노래 한 곡 불러야 되는데, 내 기타를 쳐야 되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기타에 뭐가 들어가 버렸어. 전자기타인데. 나 다시 그 노래 부르려고 그랬는데. 깜빡. 우리는 긴기라긴이야, 긴기라긴이. 우리는 긴기라긴이로 가. 긴기라긴이 해줘야 되는데 안 되겠네. 이 도박이나 이 경마를 잘하려면은 저도 사실 잘하지는 못해요. 많이 죽었죠. 많이 뒤졌어. 예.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규칙하고 언어를 알아야 돼요. 규칙하고 언어를 많이 알면은 혜택을 많이 받아요. 아니, 뭐 이기는 건 아닌데 많이 유리해요. 원칙을 알고 규칙을 알고 팩트를 알면은 많이 유리합니다. 덜 져요. 덜 져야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생기는 거니까.
아, 이거 오랜만에 이거 방송 한번 하니까 이게 춤 한번 추고 싶네. 아, 춤은 좀 이따 출 거예요. 그럼 예고해드린 대로 바둑. 제가 구단이잖아요. 아, 구단 맞아요. 예전에 전국대회에서 우승 많이 했어요. <clears throat> 예, 지금 요런 모양이 나왔는데, 헤헤. 이게 지금 흑이 완전히 착각을 하고 있는 경우에요. 그 뭔 착각이냐? 백은 착각을 하지 않았어요. 이걸 너는 잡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흑은 나는 여기서 굳히기만 들어가면 이긴다라고 착각하는 경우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바둑이든 경마든 경마에서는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충마, 충마. 그래서 충마가 중요하고 충마를 놓고 준충마를 놓는 거죠. 여기서 하나 잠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아, 우주님 그 가면 좀 벗어요. 아이, 나 공인이야, 공인. 나 공인이라서 그래. 준충마가 중요한 거, 충마든 준충마든 엎어치나 매치나 관계없는 경우가 있고요. 극강 고수와 일반 고수의 차이점이 뭐다? 디테일이요. 그 디테일이 뭐냐면 수순이에요. 수순. 그래서 충마를 놓고 준충마, 그 다음 가능성마를 고르는 게 초극강 고수들의 방식입니다. 예, 이게 유사성행위가 될 경우도 있지만 그 유사성행위보다는 충마, 준충마, 가능성마 이게 제일 좋아요. 바둑은 수순이 중요할 수가 있고 중요하지 않는 경우가 있고요. 디테일로 갑니다. 디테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이게 1급, 2급이 아니고요. 유단자로 가면은 디테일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 예. 디테일 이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수순이 엎어치나 배치나 똑같지가 않다. 자, 이 모양 다시 봅니다. 이걸 해설해 드려야지. 지금 이 모양이 흑이 궁도는 넓은 것 같은데 지금 상당히 불안한 모양이에요. 백으로 흑을 잡아라 그러면은 조심해야 될 게 2에 1 이런 수요, 이런 수. 이런 수. 이런 수를 놓게 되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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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렇게 만 대준다면은 그게 얼마나 좋겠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흑을 잡은 게 아니라 그 흑이 잘못 받은 경우예요. 예, 가끔 디테일 할 때는 정말 저처럼 초유단자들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예, 왜냐면은 흑백 간의 쌍방 서로 규칙과 팩트를 몰라가지고 <laughs> 서로 그냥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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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이렇게 될 자리, 이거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거요. 이렇게 될 자리하고 서로 끄덕끄덕 인정, 인정 이러는 거예요. 에이, 이게 뭐예요, 이게. 이거 아니야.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될 자리가 아니고, 그 잘못 받아준 거예요. 그리고 잘못 레이스 전개가 풀린 거고. 자, 제대로 갑니다. 만약에 여기부터 놔버리면은 제가 이제 수순을 좀 보여드릴까요? 아, 제가 앞에 사라졌어요. 이게, 그래, 여기다가, 죄송합니다. 백이 먼저 놔야 되는데, 백이 여기다가 먼저 놨다. 그럴 적에, 자, 백이 여기다가 먼저 놨어요. 문제가 뭐냐면은, 흑이 안 받아버려요. 예, 안 받아버립니다. <laughs> 이게 되게 당황스러운 순간인데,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놔버려요. 이렇게. 엥? 이게 뭐야, 이거 다 잡아야 되는데, 이거. 예, 이게 그래서 이건 제대로 응수하면은, 예, 이렇게 됩니다. 이거 백이 제 잘못 둔 거예요. 잘못 떠버린 거예요. 쌍방 착각을 해가지고. 이런 경우가 흔하게 생기는데, 그게 아니고, 자, 봅니다. 이렇게 허약한 모양, 둘 중에 어디냐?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정답은요, 수순, 충마를 정합니다. 여기에요. 여기부터 놔야 돼요. 위부터. 위부터 놓으면은 어떻게든 수비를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서는 한 집이라 마찬가지니까. 자, 인정하십니까? 그러면 흑이 이렇게 놨어요. 여기 또 중요합니다. 이제 똥침을 놔야 되는데 바로 똥침을 들어가면은 또 이걸 버려버려요. 아, 바로 똥침을 이렇게 딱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예, 바로 똥침을 들어가 버리면은 흑이 또 이걸 버려버립니다. 그래서 바로 똥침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자, 중요합니다. 위, 여기다가 똥침을 놓습니다. 무조건 흑이 받게끔. 그럼 이렇게 놓는 순간에는 이것도 이제 한 집밖에 안 되잖아요. 따라서 흑이 어떻게든 받습니다. 받죠? 위, 아래, 그리고 아래 똥침을 딱 놔요. 자, 수순 1, 충마, 준충마, 어떻게든 받는다. 아래 똥침. 그리고 이게 죽으니까 흑은 어떻게든 이걸 받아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또 한 집이니까. 이렇게. 어렵죠? <laughs> 유단자도 사실은 잘 이해를 못해요. 이제 제가 바둑 구단인 거 인정하십니까? 뭐 이돌세 프로나 장영수 구단님이나 나오면 저도 뭐 참수당하는데, 그 외 프로 아니신 분들 빼고는 제가 전국에서 놀았죠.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그리고서 중요합니다. 똥침, 야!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세레모니! 뭐, 이거 되게 죽었잖아, 이제. 꼼짝 못하죠, 이젠. 예, 꼼짝 못해요, 이제. 이제는 뭐 꼼짝 못하지라. 이제 꼼짝을 못하죠.
아하, 와우! 와우! 다시 한번. 흑이 착각을 해가지고 웬만하면 살겠다라고 아니라고 생각하고 백은 수가 있습니다. 위, 아하, 아래, 그리고 똥침, 똥침, 역동침, 위, 아래, 위, 아래, 똥침, 역동침. 다시 한번 위, 아래, 위, 아래, 똥침, 역동침. 요거. 이렇게 바로 네 단계가 들어가야 되는데 경마랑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이제는 양자충 돼가지고 뭐 흑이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든 하나가 떨어집니다. 만약에 이렇게 놨을 때 이걸 먼저 때렸다. 그럼 뭐 이게 죽는 거고. <clears throat> 어렵죠? 근데 알고 나니까 이해는 되더라도 이게 아마 힘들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런 문제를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떤 분들은 원래 답이 없는 거 아니냐. 답이 있죠. 이렇게 허약한 모양에서는 약점은 있죠. 약점은 있는데 그게 윗동침, 아래, 똥침, 역동침. 이거였습니다. 그냥 까면 섭섭하죠. 주로진법 하나 해드릴게. 주로진법. 그 일요일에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일요일에 그걸 하던데. 으흐. 아, 이거 그래서 많이 보던 거예요, 이거. 예, 많이 보던 겁니다. 아, 여기 있네, 여기. 네, 미리 해놓으려고. 으이, <clears throat> 크라컵. KRA 클래식 크라컵. 규칙과 언어를 알아야 된다는 게 뭐냐면은, 그 많은 혜택을 받는 게, 만약에 카지노에서 딜러가 카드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꺼내야 되는데, 막 이렇게 올렸다. 이럴 때 바로 언어, 혀질, 혀질 들어갑니다. Please stop here. 私は아리까리ですね. 이상한 거요. 아니, 이게 이렇게 해줘야 하는데 왜 이렇게 하냐고. 규칙에 어긋나잖아요. 예, 그 바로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고요. 규칙에 어긋나고 있어요. 카드는 이렇게 꺼내는 겁니다. 그리고 딜러는 절대 앞을 보고 옆까지만 인정이고 뒤를 봐서는 안 돼요. 뒤를 돌아보지 마라. 그 뒤를 돌아보면 이상한 거죠. 규칙을 알으셔야 돼요. 경마도 마찬가지고. 크라컵 클래식 오픈 됐고, 제 뒤에 주로진법인데 뭐가 강하느냐 몰라요. 저도 아직은. 이 주로진법은 강하냐 약하냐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주로에 적합하냐 적합하지 않느냐를 따지는 거지. 지난주 주로로 보면은 청담도끼예요. 청담도끼. 청담도끼. 그리고 지난주 주로로 보면은 신조대엽이요. 아, 출주주기 따지지도 않아요. 예, 주로 적합마들은 출주주기를 따지는 게 아닙니다. 마체중 안 따져요. 이 말이라 이 말은 아예 그런 거 안 따져요. 그래서 지난주 주로라면 두 마리밖에 없어요. 청담도끼하고 신조대엽. 지지난주 주로요. 그 일본 마필, 그 JR의 마필 대단했어. 그 지지난주에서 지지난주까지는 이 동글동글한 애들이 잘 들어왔거든요. 동글동글한 애 잘 들어왔는데 아마 똘콩일 거예요. 똘콩. 똘콩하고 요거 어디냐 이거. 응, 어디가 버렸어? 또라이 포경선. 그래서 지난주 주로라면은 청담도끼하고 신조대엽. 지지난주 주로라면은 똘콩하고 또라이 포경선. 거기에 수륙 양용인 트리플 라인은 어디에 껴도 상관없고요. 트리플 라인이 그 <clears throat> 수륙 양용이기 때문에 뭐 다 낄 수가 있죠. 그렇다면 제3의 가능성은 없느냐? 지금 계절 변화가 비가 오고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을철에서 겨울철 넘어가면은 그 1번, 2번 게이트 참수당하는 주로 그게 전봇대 주로야. 네, 그렇게 봐야 된다면은 이 문학치프요. 둥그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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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그룬의 문학치프. 둥글둥글. 또 하나 뭐요? 실버울프. 그래서 실버울프나 문학치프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총 세 가지 경우가 있네요. 나머지 뭐냐. 천적, 에이, 천적. 안 되는 거 볼까요? 자, 에이, 이거 뭐야, 이거. 천적은 아니고. 이 마이티싱이요. 이 마이티싱을 보시면은 스타트 타임이요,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모양이 마이티싱이 지금 이렇게 돼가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빨리 움직이는 말입니다. 이렇게 호흡이 가빠요. 그래서 마이티싱 같은 경우는 수륙 양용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미안해, 미안하다, 지몬미 못 지켜줬다, 마이티싱, 뭐 그렇게 될 테고. 이제 총 정리해 볼까요? 지난주 주로라면은 청담도끼요.
정답 녹기. 예? 어? 신조대역. <clears throat> 방송 스튜디오 좋죠? 정답 녹기에 신조. 지난주주로라면은, 지지난주주로라면은 똘콩! 똘콩에 또라이 포경선. 이렇게. 겨울초로 들어갔다. 실바 울프. 문학치프. 이렇게. 이렇게 되죠. 트리플 라인. <laughs> 트리플 라인 수능양용인데, 수순도 그렇고 충마, 준충마에 다 어긋나요. 근데 뺄 수는 없어요. 그래서 3착이나 2착은 가능하기 때문에 트리플 라인은 어느 경우라도 들어오긴 쉽고, 제일 불리한 건 이 마이티싱. 마이티싱이란 말은 상당히 불리한 마필입니다. 지금 호흡이 가빠지기 때문에 너무 불리해요. 이게 주로진법이죠. 어느 마필이든 다 가능성이 있잖아요. 어느 마필이든 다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바둑하고 비슷하게 모양을 보고 수순을 결정한다. 그 중국점하고도 좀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는데, <clears throat> 중국점이 플레이어 banker만 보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 banker 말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 도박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규칙이에요, 규칙. 중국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고 규칙인데, 요즘 약 파는 사람들이 그걸 이상하게 여기고 있어. 팩트를 알으라고. 경마 뛰는 방향이 시계 방향이 있고요, 시계 반대 방향이 있잖아요. 네, 인정하잖아요. 그러니까 경마에서 뛰는 방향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뛰는 데도 있지만, 시계 방향으로 뛰는 데도 많아요. 이건 옳고 그름이 아닌 거거든요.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전개가 될 적에 이게 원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시계 반대 방향의 면을 보는 게 중국점인 거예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것은 잘못 이해하게 되면은 옳고 그름을 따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원칙은 알자고요. 물론 중국점이라든가 그런 걸 많이 안다고 해서 뭐 잘하는 건 아니야. 다시 말하지만 도박이라는 거, 저도 도박 1인자 출신이잖아요. 아니, 많이 죽었어요. 죽었는데 그건 할 수 있어요. 원칙하고 규칙, 팩트를 알면은 덜 죽어요. 그리고 기회가 생기는 거고, 잘못하면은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도박하고 바둑하고 비슷하다. 한 방에 뒤지거나, 얼어 죽거나, 녹아 죽거나, 바둑하고 비슷하잖아요. 조화, 균형을 갖추면은 결국은 상대편의 의도대로만 되기 때문에 두 집이다 다섯 집이죠. 이게 또가 죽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왜 녹아 죽어요. 너무 추위를 타가지고 상대편이 공격하는 거 무서워하고 수비하잖아요. 얼어 죽어요. 이거 아예 직부적으로. 엷어지죠. 이게. 엷어져요. 이거 얼어 죽어버려요. 그냥 해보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흥분하잖아요. 한 방에 죽어요. 이게 대마 사냥 가면은요, 한 방에 죽어요. 아웃. 엷어져서 아웃. 좋아. 이게 가장 좋은 말 같은데 실제로는 그냥 녹아 죽어요. 그래서 원칙하고 규칙을 좀 알고 팩트를 아는데 오랜만에 등장했습니다. 우주V. 뭐 다음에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뭐 메일 뭐 이런 거 보내세요. 저 약 파는 사람 아니니까. 예. 제가 우주V예요. 감사합니다.